할렐루야, 2022년 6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성경 통독, 성경 1도, 성경 들음에 있기, 오늘에서 더세 번째고, 토탈 162번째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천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우며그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도를 스미사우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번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장옷 바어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에스더 제 8장 그날 아하스웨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사람 하반이 유다인을 해하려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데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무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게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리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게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스웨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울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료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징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말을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리라. 모르드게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하는 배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만. 제 9장 아다롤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부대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웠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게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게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함에 이 사람 모르드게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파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데와 외사다 곧 한무다다의 손자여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르니 왕이 왕후 에스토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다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아다롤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울에 고울 사는 자들이 아다롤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게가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그를 보내어 이르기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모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나를 불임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이 두나를 이어서 지켜 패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나를 기념하여 지키듯 이 불임이를 유다인 중에서 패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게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이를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게와 왕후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습니다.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불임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제10장 아하스 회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사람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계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데와 바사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계가 아하스웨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もうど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주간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과 주기도문 기도의 능력으로 잘 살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내일 걸어 복된 날을 준비하며 오늘 또 살아가게 부족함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건 내려놓고 내주 다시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해. I loved you. 사랑이 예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나스러운 것 같이 땅에 서러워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지은자를 사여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겠소 구하옵소서 대개나라와권시와 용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